안녕하세요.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그룹웨어의 공휴일 등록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휴일 등록은 관리자 또는 마스터 메뉴에서 가능합니다. 오늘은 마스터 메뉴에서 등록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스터, 시스템 설정, 공통 옵션 설정, 공휴일 관리 메뉴로 이동합니다. 모든 공휴일은 기본적으로 미등록 상태이며 공휴일 등록을 하지 않으면 법정 공휴일을 포함하여 연차 상신 시 연차가 차감될 수 있으니 근태 신청을 사용하기 전 공휴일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법정 공휴일 등록을 위해 법정 공휴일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공휴일로 등록이 필요한 항목을 체크 후 저장해 주시면 공휴일 관리 리스트에 반영됩니다. 만약 법정 공휴일이 아닌 별도의 공휴일 등록이 필요한 경우에는 추가로 공휴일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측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공휴일로 설정할 일자를 선택하고 공휴일명을 입력합니다. 적용 범위의 경우 관리자 메뉴에서 등록한다면 로그인한 계정에 등록된 회사만 적용할 수 있으며 마스터 메뉴에서 등록할 경우 전체 회사 또는 특정 회사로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근태관리의 근무조 설정을 사용하는 경우 공휴일 관리에서 등록한 공휴일이 반영이 안 되어 추가로 공휴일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추가 설정 방법은 관리자, 인사근태, 환경 설정, 조별 기준 시간관리 메뉴에 공휴일 설정에서 앞에서 설정한 공휴일을 반영하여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